네, 안녕하세요. 이화외고 썸머 프로그램 내신 집중반 설명회를 맡은 이다희 강사라고 합니다. 우선 영상으로라도 이렇게 찾아뵐 수 있어서 참 다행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제 소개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우리가 함께 만들어갈 히스토리를 슬로건으로 수업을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6년차 수학 강사 이다희라고 하고요. 수학과를 졸업을 했고 그전에는 압구정 서초에서 강남권 학생들과 호흡을 맞춘 경험이 있습니다. 1년 커리라고 생각을 했을 때 1학기가 전반전, 2학기가 후반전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이번에 고등 내신을 처음 치렀죠. 전반전이 들어가기 전에는 이제 여러 가지 조언을 들으셨을 것 같아요. 수학이 대학의 당락을 결정한다. 실수하지 마라. 어려운 문제에 대한 경험치가 필요하다. 즉 도합을 하면 열심히 하면 된다. 잘하면 된다. 너무 추상적인 언어들이고 실제로 그렇게 했을 때 이번 1학기가 끝나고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고등 수학이 고등 내신이 쉽지가 않죠. 네. 그래서 이 1학기 때의 경험치를 기반으로 저희는 2학기 후반전에는 조금 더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전략을 맞추기 위해서 이번 중간 기말에 대한 분석과 작년에 이화외고 수학이 어떻게 나오는지에 대한 분석을 좀 진행을 했고요. 그걸 기점으로 맞춤 전략을 가지고 2학기 때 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내신 집중반 수업을 수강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2학기 과정에 대해서 미숙하거나 거의 안 봤거나 한 친구들이 기점으로 많을 것 같아서요. 안정적 2등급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이라고 기점을 잡았습니다. 목차 소개 가볍게 이렇게 드리고요. 조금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네. 일단 작년에 이제 아이들의 성적 분포에 대한 거를 학교 알림이에서 좀 가져와 봤는데요. 요런 기본 원리에 대해서는 어머님들 아실 것 같고 사실 작년에 수학 추이 같은 것도 아실 것 같아서 가볍게 하고 가겠습니다. 보시면 주력 과목들에 대해서 이렇게 체크를 했고요. 요거는 표준 편차에 대한 얘기인데 요거는 스킵하겠습니다. 네, 국어부터 과학까지 이렇게 주력 과목을 봤을 때 수학이 평균이 낮은 편이죠. 첫 번째로는. 네, 그리고 이제 이 평균 말고 가장 중요한 것은 분포도일 것 같은데요. 국어나 통사 같은 과목들은 평균이 85점이기 때문에 지금 B에 제일 많죠. 그리고 그 위에 이렇게 거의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보실 것 같아요. A나 B에 거의 80%, 90% 정도가 구성이 되어 있는 반면에 우리 수학은 어떤가요? 네, C, D, E에 분포가 되어 있다고 보실 수 있겠죠. 즉, 평균이 D 쪽에 있다라고 치면 위와 아래에 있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외고 친구들이다 보니까 제가 영어는 논외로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첫 번째 특징은요, 주력 과목 같은 경우에는 국어나 통사 같은 과목들이 평균과 평균 이상에 몰려있는 것에 반면에 수학은 평균의 이상과 이하에 몰려있다라는 걸 보실 수 있죠. 즉 평균에 상당히 몰려있고 요렇게 몰려있다라고 보실 수 있는데 이 말은 뭐죠? 중위권 문제에서 한두 문제를 맞고 한두 문제를 틀리는 것에 따라서 등급의 당락이 결정된다라고 보실 수 있겠죠. 다른 과목과 비교를 하는 것보다 수학 과목과 비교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다른 학교들의 수학에 대한 분포도를 한번 가져와 봤는데요. 여기서 두 번째 특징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네, 일단 작년에 1학기 때 A 등급에 거의 1.5%, 0%, 그쵸? 그리고 23년도 같은 경우에도 1.5%, 1.6%인 것에 반해서 다른 쪽의 A는 77%, 14%, 21%, 59%, 49%, 그리고 45%부터 14%, 55%, 66%, 17%. 상당히 저희 이화외고 친구들이 아무래도 이 A 등급권의 퍼센티지가 낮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죠. 즉 상위권 학생들에게도 킬러 문항은 쉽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즉 조금 극상위권이 생각보다 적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작년의 추이나 이제 이화외고의 수학의 특징 같은 경우에 사실 어머님들이 아시지만 살짝 한번 상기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이번 연도에는 어떻게 출제가 되었는지가 궁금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이랑 기말을 분석한 부분을 가져왔고요. 중간고사는 정말 분석하기도 너무 쉬웠습니다. 올보기에서 너무 많이 나왔죠. 올보기 유사문항이 상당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그 변형률이 어떠냐면요. 거의 뭐 이 문제는 살짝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그림 거의 비슷하고요. 그 다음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 fx 플러스 2x제곱에서 fx 마이너스 2x제곱, 그리고 여기에서도 보시면 fx 마이너스 xgx, fx 플러스 gx, 그리고 그림 거의 동일한 거 보시죠. 그러니까 부교재 반영률이 높음과 동시에 변형이 거의 안 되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중간고사 때는 작년에 어떤 추이보다는 확실히 만점은 낮아졌지만 평균은 좀 올라간 형태를 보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쪽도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중간고사에서 이 17번 문항, 18번 문항, 20번 문항을 정말 안정적으로 맞췄다면 2등급을 너무 안정적으로 들어가지 않았을까라고 예상을 하고요. 지금 보시면 아까 그 표에서 다시 가져왔는데요. 여기 시중교재 일반 문항, 즉 19번, 단답형 3번, 단답형 4번에서 체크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셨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 문제 중에서 시중교재, 아이들이 부교재에서 못 본 문항들이나 또 봤지만 2차 함수 파트거든요. 이 문항이 24번 문항. 그래서 2차 함수 파트라서 워낙 아이들이 어려워했던 이 문항, 요 세 가지를 틀려도 아까 그 죄송합니다. 이 19번 문항과 단답형 3번 문항을 이제 4번 아이들이 많이 맞춰준다고 가정을 하고 19번과 단답형 3번을 틀려도 아까 그 A 퍼센트에 있는 게 1.5% 거의 요 정도였다는 것과 비슷하게 간다라고 치면 1등급의 가능성이 높다라고 볼 수 있겠죠. 사실 제가 방금 말이 헛나왔던 거는 세 문제를 틀려도 1등급 가능성이 높아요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이번에는 만점이 낮아졌지만 평균이 좀 올라가는 사태가 있었죠. 그래서 요거는 말을 조금 아꼈습니다. 그리고 중간에서 기말로 변하면서는 살짝 변화가 있었어요. 일단 유사문항에서는 상당히 많이 나왔지만 저희가 변수가 생길 수밖에 없는 단원이 들어왔습니다. 그게 뭐죠? 네, 행렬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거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행렬 같은 경우에는 부교재에서 거의 나오지 않았어요. 대신에 시중교재에서 좀 주요한 유형들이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 그리고 그 문항들 중에서는 20번을 제외하고는 사실 아이들이 행렬을 조금 공부했으면 어렵진 않았을 문항들로 보이고요. 대신에 행렬을 제외한 유형들, 지금 여기 아까 중간고사와 비교했을 때는 좀 다르지만 그래도 유사문항이 상당히 많다라는 거 보이시죠? 네, 거의 비슷하게 출제가 됐고요. 그림 같은 경우에도 거의 비슷하고요. 그리고 요것도 거의 유사하게 출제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차이는 이겁니다. 지금 제가 15번, 17번을 체크한 게 보이시나요? 요 문제들은 변형이 꽤 됐어요. 그러니까 중간고사 같은 경우에는 변형률이 거의 적었다라고 보시면 15번, 17번 같은 경우에는 변형률이 좀 높았어요. 그래서 제가 예상하기로는 요 14번이나 16번, 19번 그리고 행렬에서 주요 문항 20번을 제외한 그 문항들을 맞췄으면 안정적으로 아마 2등급이 나왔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요. 그리고 15번, 17번 요 20번 문항이 아마 중요했을 거라고 보여지는데요. 그래도 요 세 가지 문항을 틀렸어도 1등급의 가능성은 높았다. 네, 중요한 이것들이 아마 극상위권을 결정하는 요인이었을 거지만 그래도 틀려도 1등급의 가능성은 높았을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중간에서 기말로 어떻게 분석이 비교가 될 수 있을까 궁금하실 것 같아서 가져왔는데요. 일단 체감 난이도는 아마 비슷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아이들 입장에선 이 문제를 봤다 안 봤다라는 것보다 이 문제를 풀 수 있다 풀 수 없다가 <laughs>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변형률의 차이가 아이들 입장에서 체감 난이도의 차이는 아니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실제 난이도는 변형률이 올라갔기 때문에 소폭 상승했을 것이다. 하지만 부교재의 반영 비율은 거의 동일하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중간과 기말을 비교해서 2학기 때는 내신이 어떻게 출제될지 예측이 제일 중요하겠죠. 일단 중간 기말을 비교를 했을 때요. 부교재 반영률은 높습니다. 부교재 반영은 동일하게 높지만 변형률이 소폭 상승을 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행렬에서는 부교재 반영률이 0%입니다. 그래서 그럼 부교재에서 안 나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사실 이 행렬 파트는 너무 오랜만에 들어오기도 했고 변수를 피할 수 없는 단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왜냐하면 부교재에서도 상당히 옛날 문제만 나왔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를 조금 만들어가면서 출제를 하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중간 기말의 난이도 추이는 중간보다 기말이 살짝 올라가는 그 추이는 거의 비슷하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기점으로 2학기를 예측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어떻게 예측할 거니 궁금하실 것 같아요. 일단 부교재 반영률은 동일하게 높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변형률은 감히 제가 예측할 수 없겠죠. 변형률은 이번에 소폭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조금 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요. 2학기 과정은요, 어머님들 도형의 방정식과 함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단원만으로 학생들에게 또 여학생들에게 난이도가 이미 높아요. 즉 이걸 변형률을 높이기 쉽진 않을 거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결국 변형률보다 중요한 건 반영이 얼마나 됐냐겠죠. 그리고 부교재 반영률이 높다라는 걸 1학기 때 키워드에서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걸 기점으로 우리가 수학 내신 대비를 어떻게 할 것인가 좀 말씀을 드리자면요. 일단 1등급을 목표로 하는 친구들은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타겟팅하는 친구들은 2등급을 목표로 하는 학생들이기 때문에요. 이 친구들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요. 첫 번째, 부교재 위주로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부교재가 상당히 중요했죠. 그래서 부교재 위주로 개념과 유형을 공부하고요. 아마 2학기를 들어가면서 2학기 과정에 대한 개념이나 유형 정리가 안 된 친구들일 거라서 기출문제와 부교재 문항에 중요한 유형과 개념을 넣으면 아이들 입장에서는 완전 도화지의 입장에서, 흰색 도화지 입장에서 그 키워드를 더 넣으면 원래 그러니까 10가지 문항을 아는 것보다 중요한 3가지 문항의 개념과 유형을 아는 게 내신에서 훨씬 더 유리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1번 키워드를 말씀을 드리고요. 두 번째는 작년 추이도 보셨겠지만 66점, 즉 D 레벨에서 조금 더 맞고 조금 더 틀리고 그래서 이상과 이하로 구성된 거 보셨죠? 그러면 무슨 말이죠? 네, 실수를 정말 중위권 문제에서는 완벽하게 잡아야 됩니다. 거기에서 한두 문제 더 맞는 게 이쪽으로 갈 수 있는 키워드입니다. 자, 그럼 세 번째는요. 상위권 문제 중에서 풀 수 있는 것과 아닌 문항을 분별하는 능력인데요. 사실 저는 부교재가 있는 학교라면 우리 이화외고는 특히나 풀 수 있는 것과 풀 수 없는 것을 분별하는 능력은 부교재에 대해서 얼마나 체화가 됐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그거를 기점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그렇다면 2학기 내신을 위해서 이 12회 수업 동안 여름학기의 전략이 뭐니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일단 2등급 안정권을 위한 수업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내신 유형과 부교재 유형 상당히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을 드렸죠. 이 부분을 새겨 넣는 걸 12회 동안 할 거고요. 그래서 첫 번째는 개념과 함께 내신 유형을 다잡는데 부교재 위주의 개념과 유형 교재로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유사문항 워크북을 제공을 하는데 풀이에 대한 단순 암기를 지양을 하고요. 다희로운 풀이를 체득했는지 이 체득 테스트를 실시할 건데 이쯤에서 교재가 되게 궁금하실 것 같아서 살짝 가져왔거든요. 일단 저의 교재는 제가 원래 쓰는 교재는 히나리오라고 시나리오에서 시에서 히로 바꿨는데요. 발단전개 위기 절정으로 개념서부터 직보 자료까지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 친구를 이 발단과 전개 교재를 우리 이화외고 친구들을 위해서 내신 개념 유형서로, 그러니까 개념과 내신을 한 번에 가져갈 수 있게끔 교재를 구성을 했고요. 그래서 발전서로 얘기를 했고 이화외고 내신 기출과 부교재 문항을 수록했다. 그래서 주요 문항도 모의고사 기출에서 가져오고 부교재 주요 문항을 기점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표지랑 이런 부분 가져왔는데요. 요거는 2회차 직선의 방정식 수업 때 쓸 것이고요. 주요 개념도 마찬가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부교재와 기출에서 중요한 것들로 특히나 따왔고 또는 필수 유형을 가져왔습니다. 네, 그래서 주요 개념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주요 유형 밑에 이렇게 유형의 팁에 맞춰서 주고 또 팁뿐만이 아니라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다희로운 팁이라고 해서 이것들을 가져와서 실전에서 할 수 있게끔 체득 테스트를 볼 겁니다. 네, 이렇게 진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출문항과 부교재 문항이 수록되어 있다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네, 24년도 작년 1학년 1학기 기말, 2학기 중간까지, 중간 기말까지, 그리고 재작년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진행을 했고요. 요 기출문제도 마찬가지로 저만의 팁으로 구성해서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네, 부교재 문항 같은 것도 이렇게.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주요 개념, 그리고 주요 유형 정리, 거기에 플러스로 다이로운 팁, 그리고 기출문제, 부교재 문항으로 교재가 구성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 중에요. 다이로운 풀이를 체득했고 그 체득이 어떻게 됐는지 테스트를 실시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일단 매주 체득 테스트, 즉 키화 테스트라는 것을 제가 실시를 하고요. 주요한 문항과 최다 5단 문항을 기점으로 출제를 할 겁니다. 그리고 이 출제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요. 아이들이 시험을 보고 제가 다희로운 풀이인지, 제가 계속 다희로운 팁, 다희로운 풀이라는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래서 그것인지 첨삭을 할 수 있게끔 할 거고요. 그 첨삭된 자료 같은 것들을 매주 전달을 드릴 수 있도록, 출결이나 과제 수행도는 매일 전송을 드리지만 첨삭 자료 같은 경우에는 매주 전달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관리 전략 중에 사실 0번이나 4번 같은 것들은 어머님들이 많이 아실 것 같아서 따로 말씀은 안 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 클리닉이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토요일에 이제 제가 직접 클리닉을 진행하는 부분은 알고 계실 것 같은데요. 제가 그동안 클리닉을 진행을 하면서 참 안타까웠던 점이 아이들이 이제 방학 때 주 3회고 이게 횟수가 길어지다 보면 이 시간을 숙제를 하는 시간으로 활용하는 친구들이 있더라고요. 그러면 사실 저라는 인재를 앞에 두고 숙제를 푼다는 것은 너무 아까운 거잖아요. 그래서 재작년부터 제가 이제 실시를 하고 있는 방법이 클리닉 시 선택을 할 수 있게 합니다. 첫 번째는 교재 오답을 질문을 하고요. 두 번째는 복습 테스트. 이게 저희가 테스트를 보고 첨삭을 하고 그 테스트 점수가 평균을 정해서 그 평균보다 떨어지면 제가 재시험을 보고 그것도 떨어지면 또 재재시험을 보고 될 때까지 한다 마인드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재시험자, 재시험 응시 후 그 재시험 문제에 대해서 오답만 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아까 부교재도 말씀을 드렸지만 부교재 유사문항 당연히 들어가고요. 오답에 대한 유사문항까지 해결하고 갈 수 있게끔 할 거고요. 세 번째는 헷갈리는 유형 그리고 최다 오답 유형의 유사문항을 풀고 질문을 하고 가는 걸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클리닉을 아이들이 보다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게끔, 그러니까 저의 시간도 쓰고 아이들의 시간도 쓰는 만큼 좀 더 효율적으로 진행될 수 있게끔 항상 방안을 구성을 하고 있고요. 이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들을 많이 드린 것 같은데요. 7월 21일 날 저희 수업이 개강을 하죠. 제가 보통 시험 대비를 구성을 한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거의 그 과정을 안 봤거나 한 번 본 친구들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면 2달에서 3달 정도는 사실 잡는 것 같아요. 이번에 중간고사가 9월 28일이더라고요. 네, 내신 대비가 시작됐죠. 2학기 내신을 위한 지금이 본격적인 시작이라고 저는 내신 대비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 12회 수업만으로 뭔가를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요. 그 딱 시험 전날 그 직후까지 간다라는 커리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일단 이번 여름학기 12회 수업 동안은 이 기본 개념과 주요 유형을 부교재에 나온 거 그리고 기출에 나온 걸 기점으로 파악을 하는 걸로 하고요. 그 다음에 학기 중에 들어가면 주요 유형이 아마 이제 조금 정리가 됐을 거예요. 12회 수업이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그 유형 정리가 됐을 때, 그리고 부교재가 조금씩 체득이 되기 시작할 때 상위권 문항에 대한 변별력을 강화할 수 있도록, 그게 부교재에 대한 체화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풀 수 있는 것과 풀 수 없는 것을 나누고, 그리고 중위권 문제에서 실수를 완벽하게 잡도록, 아까 추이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평균과 이상 이하에 몰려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평균 이상이 될 수 있게 해야겠죠. 네, 그래서 실수를 완벽하게 잡고요. 직전으로 가면 이제 더 이상 새로운 개념이 들어갈 건 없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때는 관리를 하면서 또 셔플 테스트라는 걸 볼 건데요. 이제 이때는 정말 체득이 완벽하게 됐나. 그래서 부교재 문항과 부교재 유사 문항, 그리고 더 필수로 중요한 문항들을 묶어서 셔플 테스트를 볼 건데요. 요거는 이제 15문제를 보통 30분에서 35분 동안 봅니다. 한 문제를 2분, 2분 안 되게 풀어야 되는 거죠. 네. 거의 생각할 시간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풀이를 생각해서 뭔가를 한다라기보다는 문제수도 저희가 많잖아요. 24문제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를 뭐 생각해서 한다기보다는 딱 봤을 때 이거 이렇게 풀어야지 하는 풀이가 머릿속에 들어가 있게끔 그 셔플 테스트를 단순히 1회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5회에서 10회 정도 진행을 할 거라서 유사 반복을 통해서 그 부교재에 대한 체화가 많이 되어 있는지 체크할 예정입니다. 요거는 이제 마지막인데요. <laughs> 그 체인지 변화라는 단어에서 G에서 C로 바꾸면 뭐가 되는지 아시나요? 찬스가 되죠. 네. 1학기가 끝났고요. 1학기에서 2학기로 이 설명회를 들어주시는 이 변화하는 시점에서 이 변화가 2학기에 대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만드는 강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설명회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